오늘은 정말 간단하고 쫀득한 연근조림 만드는 법을 소개할게요. 가락시장에서 우엉 연근 장사 삼십 년 하신 외할머니 레시피입니다. 연근에도 암수가 있다는 거 아시나요? 작고 뭉뚱한 게 쫀득하고 맛있는 거고 길쭉한 건 서걱거리고 맛이 없어요. 중간 사이즈 세 개 준비합니다. 먹기 좋게 썰어주고 우린 바쁘니까 끓는 물에 삼 분 정도 데쳐줘요. 한번 쓱 헹궈주고 양념은 물 조금 넣고 간장 다섯 스푼, 조청 네 바퀴 빙 둘러줍니다. 조청이 생각보다 엄청 많이 들어가요. 올리고당 설탕 물엿은 이 맛이 안 나요. 쌀조청 있죠? 갈색깔. 이게 포인트예요. 웬만한 방앗간은 다 팔더라고요. 물이 부족해서 저는 좀 더 넣어줬어요. 한번 맛보고 원하는 맛이면 물이 완전히 줄어들 때까지 졸여줍니다. 가끔 저어줘야 해요. 불을 끌 때 살짝 서걱할 수는 있는데 이건 식으면 없어지고 쫀득해져요. 연근조림 정말 간단하죠? 그럼 오늘도 따뜻하고 건강한 하루 되세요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